자, 오랜만입니다. 저 다시 저 북미국장 임상호입니다. 저 일하러 갑니다. 네, 저 여기 저 여기 뒤에 우리 저 실무자들하고, 네, 보이세요? 네, 하고 옆에 저 과장 저 지금 오산 가가지고 아주 저 중요한 어, 미팅들이 예정돼 있다고 해서 어, 가는 길입니다. 예, 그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비디오 찍겠습니다. 네, 또 보시죠. 오산에서 어, 그 한 오십 년 전에 군복무, 아니 오십 년 전이래. <laughs> 아니, 내가 아주 옛날에 오산에서 군복무를 했는데 어, 이게 다시 돌아오니까 이게 진짜 완전히 이렇게 상전벽해네. 어? 못 알아보겠어. 이게 저 어, 군복무를 오산에서 안 했나 봐. 딴 데서 했나 봐. <laughs> 아니, 이게 처음 보는데요. 아, 예. 아, 너무나 좋았습니다. 역시 오산은 제 마음의 고향 같네요. 또 자주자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잘 갔다 왔어요. 자주 가요. 오산, 네. 오산 화이팅! <laughs>